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자, 이것은 구글 메인 표지입니다. 한국보다 반나절이 늦은 월요일 할로윈 밤입니다. 미국 주식시장은 조금 떨어졌지만 다우 0.39 그리고 S&P 500 0.75, 나스닥 1% 하락을 했죠. 하지만 나스닥에 동조하지 않고 코인게코 market cap에 보면 오히려 0.4%가 상승하고 비트코인 0.6%, 이더리움 1.1%뿐이 하락하지 않았다. 오히려 이 코인 시장이 미국 주식시장보다 최근에는 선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일 모레인 FOMC에서 0.5로 갈 것인가 0.75로 갈 것인가, 그리고 시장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에 따라서 이 미국 주식시장은 얼마나 하락을 할 것인가, 코인 시장은 얼마나 미국 주식시장과 커플링, 동조화가 될 것인가, 아니면 하락하지 않고 약간 하락 후 다시 반등할 것인가, 그것이 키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CNBC Squawk Box 인터뷰에서 바이낸스 CEO 창펑자오는 트위터 투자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에 대한 5억 달러 투자가 언론 자유를 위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트위터가 인터넷 다음 단계로 전환하는 데 도움을 주고 싶다라고 말하면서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를 지지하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 트위터는 매우 중요한 글로벌 언론의 자유 플랫폼이며 일론 머스크는 매우 강력한 기업가로 크립토 시장을 번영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트위터를 개인적으로 매우 많이 사용하는 도구이며 언론 자유와 관련해서 크립토가 언론 테이블에서 자리를 잡았는지 트위터로 확인하고 싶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전술적 요소로서 준비가 된다면 트위터를 웹3로 가져오고 싶다라고 말하면서 암호화폐 지불 수단으로 사용하여 전 세계적으로 즉각적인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고 싶다라고 창펑자오는 말하고 있습니다. 코인페디아는 포브의 보고서를 인용해서 일부 법률 전문가들이 기고한 SEC가 리플의 XRP에 대한 소송을 제기하는데 완전히 실패했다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사건에 연루된 수천 명의 소매 retail XRP 보유자가 중요한 요인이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XRP를 피고로 지명되는 것은 허용되진 않지만 판사는 그들의 의견을 들을 수 있도록 amicus brief 제출을 허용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포브스는 이 판결은 미국에서 암호화폐를 규제하는 SEC 권한을 크게 제한할 수 있다. 그만큼 이 amicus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대로 끝나면 SEC는 처음부터 스스로 무너지는 길을 간 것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포브는 최근 인터뷰에서 리플의 법률 고문인 스튜어트 알데로티를 인용해서 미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XRP를 유가증권이 아니라고 결정하면 리플은 합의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까지 언급을 했습니다.
SEC가 유통시장에서 XRP 및 XRP 거래에 리플 판매 및 배포가 유가증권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 인정한다면 이 사건은 매우 빠르게 해결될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말합니다. 존 디톤 변호사는 7만 5천 명 이상의 XRP 보유자를 대신해서 amicus briefing을 제출할 것임을 확인한다고 오늘 응답하고 SEC의 게리 겐슬러는 더 나아지지 않을 것을 장담한다, 장담할 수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미국 5대 금융 서비스 중 하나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 아메리카 은행이 규제를 탐색할 수 있도록 암호화폐 정책 전문가를 고용한다고 링크드인 웹사이트에 광고를 냈습니다. 이 링크드인은 캐나다, 미국에서도 자주 구직을 할 때 쓰는 아주 유용한 사이트입니다. 새로운 채용 공고에 따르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연방 및 주 기관의 규제 청문회를 추적하고 주요 통찰력을 제공할 암호화폐 정책 및 통찰력 관리자를 찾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조건을 정리해서 보는데 아주 많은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역시 블록체인에 있어서 CEO top 3를 잠시 생각해 봤습니다. 블록체인 CEO 한다면 리플의 브래드 갈링하우스, 바이낸스의 창팽 자오, 코인베이스의 브라이언 암스트롱 정도가 top 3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럼 과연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어떤 사람을 찾는가? 리플이나 바이낸스 같은 브래드 갈링하우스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자, 조건을 보면은 이상적인 후보가 핀테크 및 블록체인 관련 기술 및 관련 공공정책에 대한 지식을 입증한 최소 암호화폐 분야에서 2년에서 4년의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글로벌 규제 동향과 미국 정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방법을 추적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하고 crypto가 당면한 문제에 대한 회사 리더의 이해와 평가를 지원하기 위해서 간결하고 설득력 있는 관점에서 분명히 해서 새로운 트렌드의 규제적 의미에 대한 통찰력 있는 사고로 리더십 개발을 이끄는 것이 주요 업무라고 합니다. 상당히 어렵습니다. 의회위원회 청문회, 그리고 마크업, 의회 블록체인 코커스 이벤트, SEC 미 증권거래위원회, CFTC 상품선물거래위원회, 또 핀센, 미국 금융범죄 집행 네트워크 등 이런 청문회 공공정책 브리핑을 정리해서 파악하고 있어야 되고, 암호화폐 블록체인 정책에 관련된 암호화폐 정책 문제에 대해서 업계 working group에 참여하여야 한다고 합니다. 모든 것을 다 주관하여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기업, 고객, 직원, 심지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 내의 경쟁 업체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여 유리한 공공정책을 반영시키고 다양한 규제기관의 요청에 대한 의사소통 및 준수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 밖에 또 여러 가지 자세한 사항이 있는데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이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크립토 담당 분야에서 필요한 직원을 뽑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이렇게 인재를 구할 수 있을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